제가 이번 주 이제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요 단어가 저한테 좀 깊게 와닿았어요. 엘리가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눈이 어둡고 귀가 어두운 엘리는 한나의 참 마음을 알지 못하고 오해합니다. 오히려 한나를 술 취한 사람처럼 그렇게 대하죠. 그런데 요 말씀을 이제 목사님께서 목요일 날 이제 주보를 올려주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보통 금요일 날 이제 주보를 씁니다. 금요일 날 주보를 쓰고 오늘 예배 드리기 전까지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서 두 명이 요 오해받는 그런 경우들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니까 그 말씀이 성취되려고 또 하나님이 이런 상황들을 보여주시는구나. 오해받으면 사실 굉장히 억울해요. 억울해서 자기를 뭔가 되게 변론하고 싶어집니다. 내 입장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고 그렇지 않다라고 사실관계를 똑바로 이야기하고 싶고, 그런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 오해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정확한 기준 위에 서 있으면 사실 이 오해가 오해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바로잡고 단련시키고 성장하는 시간표인데, 그것이 아니고 육신의 눈으로 그리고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 자꾸 이렇게 보면은 그때부터 이제 오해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제가 오해를 당해서 억울해하는 사람들한테 똑같이 얘기를 해줬습니다. 네가 한나구나. 네가 한나야. 그럼 한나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한나가 그 오해를 당했었던 그 시간에 어떻게 했습니까? 한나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모든 상황들을 다 아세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찾아봅시다. 잠언서 이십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자, 구약성경 구백삼십사 쪽에 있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우리가 바른 생각을 하는지 잘못된 생각을 하는지, 우리가 말씀 위에 있는지 내 생각과 내 기준 위에 있는지 하나님이 다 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생겼을 때 우리가 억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 다 아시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한 렘넌트한테 위로를 받은 적이 있어요. 그 친구가 좀 힘들었나 봐. 근데 힘들었는데 그 친구가 찾아와가지고 제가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오해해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목사님을 보니까 갑자기 내가 힘이 난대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목사님 맨날 오해 받으시잖아요. 근데 목사님 거기에 대해서 전혀 뭐 흔들리거나 힘들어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되게 목사님을 보면서 내가 힘을 얻었다고. 근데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내가 치유가 되는 거야. 사실 제가 평생 진짜 많은 오해를 <laughs> 받으면서 살아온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되게 익숙해요. 겉으로 보여지는 거나 제가 좀 이렇게 요즘은 그래도 목사가 되고 나서 저의 행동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조심하는 게 있지만 자유롭게 살고 싶은 이런 이제 자유로운 영혼인지라 여러 가지 이제 좀 오해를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이 내가 진짜 그렇게 말한 의도가 아닌데도 그런 식으로 곡해하고 해석해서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는 것을 제가 딱 결론이 난 이후로부터 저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언행 심사를 다 아세요. 우리의 중심을 다 아시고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지, 어떻게 말씀 듣고 어떻게 인도받고 있는지 다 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진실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이런 이제 말 굉장히 유행하죠. 이중생활, 삼중생활, 사중생활. 여러분은 몇 가지, 몇 가지 삶을 살고 있습니까? 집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학원에서, 친구들과 부모님과 어른들과 만나는 사람마다, 만나는 장소마다, 내가 있는 그 현장마다 계속해서 다른 나의 모습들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나름대로의 처세술이라고 생각해요. 어른들을 만났을 때 당연히 더 예의로, 예의 바르게 할 수밖에 없고 또 친구들 앞에서는 욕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진실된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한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갔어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다 내려놓았어요. 물론 거기에 나의 육신의 슬픔과 고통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다 아세요. 내가 진짜로 나의 문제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진짜 진실하게 전심으로 한번 내어놓아 보세요. 하나님 나에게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지금 강단에서 계속돼서 선포되는 한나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과 툭 터놓고 통하는 기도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자, 응답입니다. 응답. 자, 응답받는 기도가 무엇이냐? 저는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의 말씀 함께 찾아봅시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기도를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의 말씀, 신약성경 사십육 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자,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셨어요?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사십오 절 우리 같이 보도록 할게요. 사십오 절에서 그대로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니라. 아멘. 예수님이 응답을 받았어요. 내가 이 고통에서, 예수님 아셨거든요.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고 죽임당해야 하는 것을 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쓴 잔이, 이 고통이 내가 혹시 지나가게 할 수는 없나요? 그런데 내 뜻대로가 아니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주세요. 그렇게 예수님이 기도합니다. 그리고 확신을 얻었어요. 아, 시간표가 다가왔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그 이유와 목적대로 이제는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이제는 죽을 때가 됐구나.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의의를 아셨던 거예요.
응답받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내 의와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기도는 무조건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에게 어떠한 응답을 주기 원하시는지 여러분 답을 알고 문제를 풀면 문제가 너무 쉽죠. 제가 지금 가가지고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산수 문제를 풀면 문제가 너무 쉬울 거 아니에요. 답을 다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답을 다 주셨어요. 하나님 말씀에 이미 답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속에서 답을 찾아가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 바랍니다. 쉽진 않아요. 여러분 시기에 쉽지 않을 거예요. 저도 어려웠고, 저도 그리고 지금, 지금도 배우고 있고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인도받고 있어요. 답을 찾고 하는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너무나도 정확한 확신을 들게 하세요. 이 확신이 십오 절에 나오죠. 참된 평안을 줍니다. 그리고 치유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한나가 이 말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나는 여기서 치유를 얻었어요. 여호와께 나의 심정을 다 내어놓고 기도했을 때 한나의 마음이 치유가 되고 평안을 얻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먹지도 못하고 내내 울기만 했던 한나가 다시 이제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근심이 없어졌어요. 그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기도의 응답의 역사입니다. 이 기도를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확신을 가지고 다 평안하게 돼요. 여러분들 평안하십니까? 우리 렘넌트들 다 평안해요? 늘 평안합니까? 솔직히 평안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늘 평안할 수가 있어요? 저도 늘 평안하기가 힘든데, 우리가 공부하는 것도 힘들고 또 사는 것도 힘들고 너무 노는 것도 힘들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힘들고 부모님과의 관계도 힘들고 힘든 일들은 계속 생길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먼 훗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그때는 모든 것이 다 평안해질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는 내가 평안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계속해서 그 인도를 받고 있지만 중간중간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들이 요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인도받으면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게 주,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고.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친구들 있으면 요 평안을 꼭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문제 보따리를 가지고 가서 딱 풀어놓으세요. 하나님, 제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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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 내가 원하는 거를 하나님 이루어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제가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나도 진짜 하나님 원하는 대로 나도 살고 싶어요. 여러분, 기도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기도의 자세가. 어, 어떻게 무릎 꿇고 기도하냐, 이 기도의 자세가 아니고, 하나님 제가 원하는 거 저 전교 일 등 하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고, 하나님 저를 어디에 사용하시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저를 체육 현장에 사, 사용하시기 원하십니까? 저를 뭐 연구소나 과학이나 뭐 이런 데에 사용하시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제가 나가야 될 데가 어디입니까? 그거를 묻고 공부하세요. 여러분, 렘넌트들은 그것을 발견해가는 그런 시, 시점 속에 있는 거예요. 그걸 찾고 기도하면 거기에서 하나님이 달란트와 모든 응답을 다 숨겨놓고 주시는데, 계속해서 내가 이제 바득바득 나는 이거 하겠어, 이거 하겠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 성경에 나오는 광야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뺑뺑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것 또한 또 축복이라. 하나님께서 이 과정 속에서 또 많은 것을 체험하게 하시거든요. 그, 하지만 광야 세월을 먼저 체험한 선배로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많이 돌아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계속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덜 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서른 살이 넘어서 신학을 시작했어요. 저희 신학교의 동기들이 기본적으로 저보다 다섯 살씩은 이제 어린 친구들입니다. 물론 저보다 나이 많은 이제 뭐 할머니, 아주머니, 권사님들, 막 장로님들 분들도 오셔서 이제 신학, 신학을 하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조금 이제 케이스가 다른 경우고, 저처럼 늦은 나이에 신학을 이제 시작하는 경우들은 그렇게 저희 이제 동기들 중에서는 좀 적은 편이었습니다. 내가 왜 그 시간이 더 오래 걸렸을까? 물론 하나님께서 저를 중국에 보내서 중국에서 많은 인턴십을 하게 하셨어요. 그 현장에서 많은 것을 바라보게 하셨고. 그런데 저는 십 년 동안 외면하고 있었거든요. 이천십칠 년에 제가 신학교를 입학을 했는데요. 제가 이천칠 년도에 하나님께서 사실은 그런 마음을 주셨거든요. 선교에 대한 마음을. 근데 나는 그걸 계속 외면하고 있었어. 아니야, 아닐 거야. 그거 내, 그거 아닐 거야. 하나님 뜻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아니야. 내 환경은 아니야. 나는 안 하고 싶어. 막 외면하고. 어떻게 어, 이 말씀만 전하고 먹고 살 수가 있어. 어떻게 어, 신학을 하면서 내가 우리 부모님도 부양하고 다 할 수 있어.
나 안 돼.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스스로 이제 결론을 내린 게 반반 타협을 했어요. 전문인 선교사가 되자. 내가 현장에 나가서 그 나라에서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이제 바울도 텐트 메이커 아니었냐. 바울이 텐트를 지은 것처럼 나도 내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복음 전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내 생각이었죠. 그거를 이제 깨닫게 하시는데 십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어요. 여러분들 십 년, 지금 여러분 나이에 십 년 엄청나게 길죠. 그 십 년의 세월이, 세월을 통해서 제가 이 길을 걷게 된 것처럼 여러분들이 요 과정을 차곡차곡 밟아가면 십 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 년을. 네. 저와 같은 선례를 <laughs> 남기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지름길로 가시기 바랍니다. 어떤 지름길? 말씀 따라가는 길. 내가 바라는 샛길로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면 그게 곧 지름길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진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축복받는 기도예요. 자, 우리 한나는 어떻게 기도를 했습니까? 어떻게 축복을 받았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죠. 십칠 절에 보면은 엘리 제사장이 한나에게 축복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물론 엘리가 참 우리 눈으로 보기에 별로 올바른 되게 모델적인 그런 제사장은 아니에요. 모델적인 목사는 아닙니다. 그런데도 엘리의 이 축복을 보면 어떻게 축복하죠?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들이 정말 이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여러분의 목사를 많이 이용하세요. 우리 이제 전에 이제 졸업한 렘넌트 주, 렘넌트 중에 이제, 이제 경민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지금 이제, 어, 전국 장애인 체전에서 금메달을 이미 벌써 몇 개를 땄죠. 근데 경민이는 항상 시합 나가기 전에 저한테 와서 기도받고 가요. 자기가 엄청난 그런 달란트와 그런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지금 이제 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는 자기 현장에 나갔지만서도 그래도 항상 시합 나가기 전에 저한테 전화해요. 전화해가지고 전도사님, 아직도 전도사님이라 해요. <laughs> 목사인데 벌써 몇 년 됐는데도 전도사님 저 이번에 시합 나가요. 그러면 이제 제가 축복 기도를 해줍니다. 습관이에요, 습관. 축복받는 습관. 얼마나 좋은 습관입니까, 여러분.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그쵸? 네. 어떻게 그게 시작됐냐? 선생님이 항상 데리고 와서 기도를 시켰어요. 그 선생님이 항상 데리고 와서 전도사님, 전도사님, 우리 경민이 시합 나간대요. 우리 경민이 기도 좀 해주세요. 그렇게 항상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와서 기도받고 갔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막 눈에 보이는 것처럼 막 현장에, 체육 현장에 나가서 막 복음 전하고 막 그러는 건 아니지만 진짜 이 축복 속에서 인도를 받는 거예요.
저는 제가 축복한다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고 계십니다. 물론 와가지고 기도해 주세요 라고 부탁 안 해도 기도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축복 받기를 바라는 사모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주의 종을 통해서 나를 축복하실 때 하나님이 반드시 나에게 축복을 주신다라는, 한나가 그 기도를 받고 나서 완전 평안해졌잖아요. 그 전까지는 울며 불면서 기도하던 한나가 이 축복을 통해서 그 마음속에 평안함을 얻고 가서 이제 먹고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진짜 한나 같은 그런 마음가짐을 여러분들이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를 귀찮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꾸 전화하세요. 물론 이렇게 얘기해도 전화하는 친구들 몇 명 없겠지만 축복해 주세요. 저 이번에 시험 봐요. 축복해 주세요. 저 이번에 무슨 일이 있는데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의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담임 목사님 비롯해서 우리들은 아무도 렘넌트들이 이렇게 와서 찾아오고 얘기해도 귀찮아하거나 아, 왜 또 자식이 또 찾아왔나 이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더 해주고 싶고 더 기도하고 싶고 더 축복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진짜 여러분들 이런 거에 대해서 낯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항상 기도 속에서 머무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한나에게 주신 응답, 바로 사무엘이죠. 사무엘의 이름 자체가 기도 응답이에요. 여호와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고백입니다. 사무엘은. 그러니까 이 아이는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주신 응답이다라는 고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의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에게 주셨던 것처럼 렘넌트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듣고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 앞에 하나라도 더 기도하고 싶죠. 왜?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지금 무엇을 기도해야 하겠느냐? 여러분들 당장 눈앞에 있는 여러분 수련회를 놓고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오기 전에 이 서원기도한 좀, 좀 읽어봤는데 많은 렘넌트들이 이번 수련회 때 은혜 받고 싶다라는 이런 기도 제목들을 적었더라고요. 기도하고 가는 것과 기도 안 하고 가는 것 정말 달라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번에 진짜 하나님 저에게 말씀을 꼭 주세요. 내가 정말 은혜 받고 하나님 말씀 받고 그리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가는 것과 그거 없이 아싸 덕평 가서 이제 눈싸움도 하고 놀아야지 이렇게 <laughs> 가는 거랑 완전 다릅니다, 여러분. 물론 가면 재미있는 놀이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이번 수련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말씀과 방향을 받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수련회 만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올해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평생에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얻어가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서원기도를 적으라고 했을 때 많은 친구들이 어떻게 기도해야 되지 고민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여러분들 이런 주제들을 놓고 기도하시고 또 앞으로 나의 평생에 하나님 내가 어떻게 기도할지를 꼭 발견하고 오시는 이번 세계 청소년 수련회와 연합 수련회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는 중고등부 렘넌트들과 교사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